이 맵을 좀 고쳐야 된다고. 근데 A는 벌써 점령한
적이 A 거점을 차지했다.
요거나 먹어라, 이 새끼야.
저희는 이거 물론 맵 밸런스가 너무 안 좋아요.
C 한 마리.
참, 칼 맞고 죽었네.
적이 B 거점을 차지했다.
C 먹고 시작해요. 좀 하나도 없으면 불리하니까.
네.
적이 B 거점을 차지했다. 적들이 파워 플레이를 얻었다.
중탄.
볼게요. 먹었어요.
자, 못 쓰면 딴 사람 먹게끔 좀 봐주지.
B에 다 있어요. B에 다 있어.
먹고 그냥 가면 안 돼요. 지켜줘야 돼, 하늘님.
각이 너무 많아가지고.
안 돼, 그래도 지켜야 돼요. 같이 죽어요.
이 거점을 점령했다.
의리.
슈루탄.
어드밴티지를 얻었고.
오, 놀래라, 이 새끼.
손님 쪽에 하나.
자네 같은 헌터로 레드잭스에게 붙여줘야겠어. 힘을 합쳐 싸우면
아이고, 감사합니다, 하늘님.
막을 수 없지. 자네가 유리해.
와, 죽을 뻔했는데, 딸피였는데.
하늘님이 보우하사?
예.
보고 왔다.
우리나라 만세?
사드론을 지켜줬어요.
하늘님 만세지.
하늘님이 보호하사.
<laughs>
사드론을 지켜줬어요.
조심, 조심.
나?
뺄게요, 뺄게요. 너무
오, 전기, 전기.
쟤 나포 들었네. 아이씨.
앞으로 좀 안 좋은데. <laughs>
하나. 그고. 흥이에요, 흑우님.
어,
하나 더 있어요?
위에?
아! 뒤에요, 뒤에, 뒤에, 흑우님, 뒤에.
아, 위에 있네. 오우,
와, 레인님 먼저
뭐야?
한
핑이 왜 이래?
오셨대?
마리 더 와요.
<laughs> 레인님 먼저 오셔갖고 다 쓸어버렸대요.
어?
되겠다. <laughs>
이것들이 늦군에 나포에 다 들고 있네. 안 좋은 건.
자네가 유리해지고 있어. 그렇게만 해.
저희
슬슬 중탄 나오면 안 됐나, 우리?
타종하라.
중탄 쪽에서 홀딩만 할게요.
10초, 10초. 10초.
님 조심.
1초.
어우야, 너무 아프다.
아이고, 매.
아.
야, 씨, 인간적으로 너무한다, 저, 타이탄. A 쪽으로 왔다가?
깜짝.
C 거점을 빼앗겼다.
지금 쳤다잉.
아, 여배식 좋다.
탁 하면 죽죠.
B 거점을 점령했군. 거점 어드밴티지를 받고 있다.
예, 한 대만 쏴도 맞는 것 같아요.
오, 나 죽어.
족족 헤드를 맞으니까.
<laughs>
오우, 레이니.
살았어, 살았어.
1분.
뭐에 죽은 거야? 단검 던지기가 뭐지?
완승 직전이다.
헌터 아래트리 칼 던지는.
끝을 내.
그리고 저희 궁 좀 쓸게요.
네, 쓰세요, 쓰세요.
보주 많이 떨구셨어요, 레인.
네. 제가 기본이 그럽니다.
A 거점을 점령했다. 파워 플레이고. 빼앗았으니 잘 지켜보라고. B 거점을 빼앗겼다.
와, 진짜 한 대만 쏴도 맞네.
자,
이야.
C 거점을 점령했다.
이제 B로 몰아놨네.
거점 어드밴티지를 받고 있다.
다 떠들어 패게요, B에서.
5분 남았다.
오.
대로만 하라고.
야, 확 역전했네. 중탄.
네?
B 거점을 점령했다. 파워 플레이. 빼앗았으니 잘 지켜보라고.
5초, 4초. 땡.
C 거점을 빼앗겼다. 오, 자네가 그걸로 뭘 할지 얼른 보고 싶군.
아!
일심동체 정신이군. 마음에 들어. B 거점을 점령했다. 파워 플레이고.
엄마?
빼앗았으니 잘 지켜보라고.
이런.
아,
C 거점을 빼앗겼다.
맞다.
후보님 그냥 날려버려. 애들을 그냥 공중분해 시키시는구만요?
이? 오. 바로 가드릴게요.
1분.
아이고,
이 거점을 빼앗겼다.
나왔다.
달려버려. <laughs>
중국인 잘한다. 아이, A 쪽으로 궁 가는데요. 아무도 없네? <laughs>
왜 여기 있어?
앞으로 3분. 잘하고 있어.
중탄.
그렇게만 해.
우와!
벌써요? 중탄이?
한 대도 안 맞.
어디 쏘는 거야? 끝까지 나만 쫓아왔네. 아이, 더러운 새끼. 중탄 5초.
나이스. 나이스.
두명 처치. 자네 같은 헌터로 레드잭스에게 붙어줘야겠어.
장난 아닌데.
밟아라. 안 밟네?
두 마리 남았어.
에이스.
내가 요구하는 건 승리뿐이야.
<laughs> 레이.
잘했어.
그냥 피카츄신.
<laughs> 그치.
좀 더 할까요? 그 캠프로 넘어갈까요?
캠프해요?
나 이제 손 풀렸는데.
아, 그럼 더 해도 되고요? 야, 역시 항상 점령은 흑우님 1등 하시는구만요.